네, 이번 시간부터는요, 원과 부채꼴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미 우리는 컴퍼스를 이용해서 여러분 원 같은 건 좀 그려보셨잖아요. 그리고 원도 알고 있죠. 동그라미. 그지? 요 아이를 얘기합니다. 자, 그럼 원의 정확한 정의가 뭔지부터 보자고요. 우리 컴퍼스를 이용해서 뾰족한 점 딱 찍잖아. 그지? 자, 그리고 컴퍼스를 벌리지, 이렇게. 자, 그럼 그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연필을 이렇게 돌리잖아. 그지? 그럼 뭐가 만들어져? 원이 만들어지죠. 자, 그리고 다시 봅시다. 원 O라는 것은요, 평면 위에 한 점 O에서 여기를 컴퍼스의 그 뾰족한 부분으로 딱 고정을 시키는 거야. 자, 그리고 컴퍼스를 벌려. 여기까지 벌렸어. 그럼 여기 이제 반지름 되는 거 보이겠지? 자, 연필이 지나갈 거야. 연필이 지나가. 연필이 지나가. 그래서 뭐를 그리는데 원을 그리잖아. 자, 근데 뭐라고 했냐면 한 점 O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모든 어, 뭐로 이루어졌다? 점으로 이루어진 도형이라는 거야. 얘들아, 원인데? 자, 원인데 이거 선인데 뭐로 이루어졌다? 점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야. 우리 앞에서 배웠잖아. 무수히 많은 지, 많은 이 점들이 지나가는, 그죠? 요, 요 보세요. 뭐가 됩니까? 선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런 곡선도 마찬가지야. 우리 눈에는 이게 곡선처럼 보이지만은 곡선 맞아요. 근데 자, 이거는요, 무수히 많은 점들이 지나간 자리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 눈에는 뭐가 보여야 돼요? 무수히 많은 점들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저 원은요, 원, 원은 한 점 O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모든 점으로 이루어진 도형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원을 얘기합니다. 자, 호 에이비가 뭐냐면은요, 이 원 위에 두 개의 점을 한번 찍어볼까요? 자, 원 위에 자, 두 개의 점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 얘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한번 해보자. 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에이비를 양끝점으로 하는 원의 일부분이다. 어, 요걸 양끝점으로 하고요. 원의 일부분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을 호 에이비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자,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겠다. 얘들아, 둥근 모양 보이시죠? 이 둥근 모양을 따서 이렇게 나타내겠다. 어렵지 않죠? 자, 할선은 뭐냐면 원 위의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자, 원 위에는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다라고 했죠. 자, 그런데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우리가 앞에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유일하다라고 했죠. 자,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자, 요 점하고 요 점을 지나도록 이렇게 직선을 끌 거예요. 그럼 이게 뭐다? 할선이 되는 거야. 그러면 할선은 하나밖에 없나요? 아니죠. 무수히 많아요. 내가 어떻게 끄든 간에, 그지? 무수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할선이라고 한다. 됐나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현 씨디는 뭐냐면은 현 씨디. 자, 원 위에 두 점을 또 한번 찍어볼까요? 아무 때나 한번 찍어보시겠어요? 자, 여기 C, 자, 여기를 D라고 했을 때, 자, 현 씨디라는 것은 선분이다. C하고 D를 연결한 선분이다라는 겁니다. 여기 둘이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 선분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현 씨디라고 하겠다. 근데 선분이니까 얘는 기호로 이게 씨디하고 우리 선분이니까 선분 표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부채꼴 가겠습니다. 이제 부채꼴은 원 오에서 자, 호 에이비와 호 에이비 찾았어요? 자, 그리고 두 반지름 오에이, 오비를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얘들아, 이게 무슨 모양이야? 부채 모양이죠? 어, 그래서 요 아이를 우리는 부채꼴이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되죠? 자, 그럼 이제 중심각은 뭐냐면, 자, 부채꼴 에이오비에서 두 반지름 오에이하고 오비가 이루는 각, 요 각 보이세요? 요 각을 우리는 중심각이라고 하겠다. 근데 사실은, 자, 여기도 사실은 좀 보이시죠? 부채를 활짝 펴면은 이 부분도 부채꼴 모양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중심각이 여기도 나오고, 자, 여기도 나오는데, 그래서 헷갈리지 말라고 이렇게 주어져요. 뭐라고 나오냐면 호 에이비에 대한 중심각 이렇게 주어져요. 자, 호 에이비가 여기 있잖아요. 어, 그죠? 자, 그러면 이 호 에이비를 포함하는 부채꼴에서 요 중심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선생님이 아까 그랬죠. 이 호도 마찬가지거든요. 원 위에 두 개의 점을 찍었을 때 원의 일부분이라고 했잖아요. 자, 그럼 이 부분도 호가 되겠죠? 근데 얘들아, 입장을 바꿔서 반대쪽, 이쪽도 그러면 같은 이유로 호 에이비가 되지 않나? 물어보는 거야. 되겠지? 그지? 왜? A하고 B를 양끝으로 하고 원의 일부분이니까 이 부분도 호가 된다는 거야. 그런데 얘는 짧고 얘는 너무 멀잖아. 어, 그래서 요 아이를 나타낼 때는 이 사이에 점 하나를 더 찍어줘. 이렇게 이렇게 C를 찍었다 치자. 자, 그랬을 때 요 부분은 뭐라고 나타낼 거냐면 점 세 개를 이용해서 A, C, B 요렇게 나타낼 거야. 어, 먼 긴 쪽, 긴 쪽 알겠지? 선생님 난 D를 이용할 건데요. 상관없어. 자, 요렇게 자, 요 부채꼴을 나타낼 때 A, D, B 부채꼴 요렇게 해주면 돼. 그래서 짧은 쪽은 이 양끝점을 이용해서 A, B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긴 쪽, 이쪽도 호가 맞거든. 이때는 가운데 점 하나를 더 이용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확인할 수 있을까? 자, 그럼 봅시다. 자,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 같은 이유로 호, 호, A, B 하고 그리고 이제 두 반지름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요 아이도 부채꼴이라고 할 수 있거든. 그러면 이 부채꼴에 대한 중심각은 누가 되겠어? 요 아이가 된다라는 거지. 알겠지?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활꼴 한번 볼게요. 자, 활꼴은 뭐냐면 우리 여러분 활 쏘아 보셨어요? 자, 현하고요. 자, 이 호로 둘러싸여 있는 이 부분이 활 모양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는 활꼴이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하나만 더 질문할게요. 자, 좀 전에 선생님이 자, 요걸 현이라고 한댔죠. 자, 그럼 현도 무수히 많이 존재합니다. 내가 어떻게 끄든 간에 이것도 현이 될 수 있고요. 자, 얘도 현이 될 수 있죠. 자, 얘도 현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질문할게요. 가장 긴 현의 길이는 뭘까요? 가장 긴 현의 길이. 어, 대답할 수 있을까요? 그죠? 지름이죠. 지름이 가장 긴 현의 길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 내용 있나요? 예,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자, 원의 지름은 어, 가장 긴 현이 된다라는 거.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럼 하나만 더 볼게요. 밑에도 한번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다 아는 내용이지만 한번 볼게요. 반원. 반원도 자, 여러분 보세요. 자, 활꼴이 뭐였냐면 현하고 호로 이루어진 것이 뭐라고 그랬죠? 활꼴이라고 했잖아요. 자, 그럼 우리가 반원을 생각했을 때, 이렇게 반원을 생각했을 때도 자, 이게 가장 긴 현이죠. 자, 그리고 호, 호로 둘러싸여 있죠. 자, 그래서 요 아이도 뭐가 된다? 현이 됩니다, 여러분. 이것도 아, 활꼴이 됩니다. 활꼴. 자, 이것도 활꼴이 된다라는 거. 자, 뿐만 아니라 반원은 부채꼴도 된다는 거예요. 부채꼴이 뭐라 그랬습니까? 호하고 두 개의 반지름으로 이루어졌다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이 반원은 자, 보세요. 자, 호와 이 반원 보세요. 자, 호하고 자, 두 개의 반지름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러분 반원은 활꼴도 되고 부채꼴도 된다. 됐습니까?